아직 안 들어온 거죠?
들어온 게 나왔어.
어, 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저도 항상.
시작됐어요?
응. 저 오프닝, 오프닝 곡
마마마. 와, 일 주년이니까 이렇게 Space Cowgirl.
일, 일 주년 지났잖아요. 안녕, 안녕.
일 주년 지난. 어, 어, 시작했다, 시작했다. 마마마마마. 어, 안녕, 안녕.
그만합시다, 이 노래는.
네.
정말 잠이 확 깨는 노래죠, 여러분.
자고 있는 거 아니죠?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은 월요일이죠.
뭐, 며칠이죠? 네, 이십칠 일.
이십칠 일.
음, 이십칠 일.
저희가 이렇게 브이앱을 하게 된 이유는 뭐 딱히, 네, 그냥 여러분들을 보고, 보고 싶어서 딱히 할 게 없어서 어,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심심하실까봐 여러분들 놀아주러 왔어요.
없죠? 그냥 생각이 나서. <laughs> 할 게 없는 건 아니죠. 저희 방 이름이 뭔지 아세요? 아, 아무 말 대잔치.
엑뚜의 아무 말 대잔치.
음.
그러니까 잔치를 하는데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잔치국수를,
좋아하세요, 잔치국수?
이거부터 이제 아무 말 대잔치의 컨셉이에요, 사실.
<laughs> 저는 멸치국수 좋아하는데.
아, 저는 가락국수요.
근데 잔치국수랑 멸치국수의 차이점이 뭐예요?
음, 잔치국수는, 아, 자, 잔치국수랑 멸치국수의 차이가 뭐냐고요?
네.
잔치국수는 이제 소면에, 그, 소면에, 여러, 아, 육수를 일단 끓여요.
네. 네.
그리고 소면을 넣고, 이제 여러 가지 고명들이라 그러죠.
네.
그거를 이제 넣어요. 뭐, 계란 지단도 있고.
그래서 차이가 뭐예요?
잔치국수가 멸치 육수를 우린 거잖아요.
그러면 멸치국수는 뭔데요?
그러니까 멸치와 국수의 콜라보레이션이 잔치국수죠.
여러분 알려주세요. 멸치국수랑 잔치국수의 차이점이 알고 싶어요.
멸치국수는 멸치를, 그러니까 잔치국수는 멸치를 다섯 개 우려낸 거라면 멸치국수는 멸치를 열 개 우려낸 거.
네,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답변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그 방금 뒤에 저승사자 지나가지 않았나요?
네, 오늘은 또 특별 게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아니요. 음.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사실 어느 멤버들이 찾아올지도 몰라요.
음.
근데 일단 경고, 아, 경고라기보다는 살짝 주의의 말씀을 드리자면 멤버들이 메이크업이 안 돼 있는 멤버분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어, 어 지금 수빈이랑 엑시가 셀카 찍나 하고 들어왔다가 팬들이 탈덕을 할 수도 있다는.
맞아요, 맞아요. 좀 약간 아, 또 놀라실 수 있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놀랄 수 있으니까.
네. 아무 말 대잔치? 네.
사실 근데 저희도 완벽히 준비된 상태는 아니에요.
네, 사실 저희 자다 일어나가지고 원래 자다 일어나서 슈퍼 가는 복장이거든요.
<laughs> 아, 방금 아 졸려. 지금 막 우리 그냥 슈퍼에 물 사러 갔다가 그냥 우연히 여러 우정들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켰어요.
네. 네. 원래 또 이렇게 내추럴한 모습을 또 항상 무대에서는 풀 메이크업에 예쁜 의상을 입고 그런 모습을 보시니까 이게 또 내추럴한 모습, 자다 깬 모습 또 한 번쯤 보시면 좋죠.
그죠? 너무 좋죠?
어, 막 엄청 막 여 많이 써주시네요.
네, 한번 스타일리시하네요.
우와, 안녕하세요.
뭐 딱히 스타일리시라고 할 게 없어요.
네.
그냥 자다 이러면 잠옷, 잠옷이라서 그냥.
자, 어제 이렇게 자지 않았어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머리도 사실 그냥, 네, 그냥 되게 지금 약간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좀.
빗지도 못했어요. <laughs> 아, 꽃냄새, 꽃냄새.
네, 꽃냄새.
아, 어, 뒤에, 뒤에 강아지.
네. 네, 저희 집에서 키우는 <laughs> 강아지인데요.
<laughs> 뒤에.
<laughs> 네, 네, 저희, 저희에게 되게 힘이 돼주고 있는, 항상 저희가 집에 들어가면 저희를 배웅해주고
네, 저희 수호신, 저희를 지키는 수호신이에요.
그렇습니다.
항상.
네.
수, 강아지 아니고 수호신이에요.
그 여러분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수호신.
하트 또 이쯤에 공약을 걸어봐야죠.
뭐, 여러분이 원하신, 뭐 원하세요?
십만이 넘으면 원하는 거 하나 들어드릴게요.
뭐 할까요?
원하는 거.
원하는 거? 원하, 뭐 원하세요, 여러분? 뭐 할까요?
그건 십만이 넘었을 때, 어, 막 뭐,
어, 앞머리 잘 어울린다고. 어, 강아지가 이상하게 걸어요. <laughs>
유자 크러쉬 끊기? 유자 크러쉬 끊기 죄송합니다. 그건 제가 그럴 수 없어요.
왜 못 끊어요?
유자 크러쉬는 제 어떻게 보면은
애교 안 돼요. 애교 무슨 우리한테 애교를 보여달래.
아, 애교, 그니까 애교 딱, 아, 왜 없는 말, 마음에도 없는 말 하세요, 여러분.
지금 어디예요? 네, 여기는 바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네, 네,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삼 층, 삼 층입니다.
쌈증.
연습실입니다.
네. 어, 엑시 누나 랩이요. 수빈 랩. 어, 음.
아, 제 랩은 재미가 없으니까 그럼 수빈이 오빠야!
어, 오빠야 노래. 오빠야, 내가 진짜로. 네.
아, 그 노래를 한번 틀어보죠.
어, 어.
요즘 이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걸로 립싱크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행, 유행이던데, 그거. 우리도 또 유행 따라가야죠.
맞아요. 저희는 또 트렌드를 따라가는 아이돌이기 때문에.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와, 잠시만요! 브이앱 중이에요. 아, 깜짝아.
챔피언 나와.
어, 깜짝아.
야, 야, 연정아 줘봐.
네.
와, 여러분 놀라셨죠?
나오냐? 나 한번 해보자.
네, 이럴 수 있어요, 이럴 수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어, 나 연정이랑 간접 뽀뽀해야 돼.
잠시만요. 여러분 또 위에서 또.
제가 여러분 아까도
오빠, 뭐야 안 나? 아, 오빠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죠.
어떻게 나와?
Oh my god. 어.
어머.
다 쓸어버려, 다 쓸어버려.
나, 나 거의 동자스님급인데?
예.
어?
지금 얼굴.
오늘 우리 트윈 룩.
어? 체크 체크?
어, 체크, 체크.
지금 탈덕 경고. <laughs> 아, 네.
왜요? 왜요?
아, 아, 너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독그리.
아, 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 우리 하던 거 하죠. 하던 거 하죠.
네, 하던 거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던 거 할게요.
아, 잠깐만, 아직, 아직.
자, 다시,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시, 시작. 아, 스피커 있네, 스피커.
스피커 고장났을걸요? 어딨지?
노래도?
인사 한번. 아.
<laughs>
나오나? 전원이 안 켜진 거 아니에요?
아, 전원을 켜졌는데.
아, 아니네?
아, 코드가 안 꽂혔어요.
안 되나 봐요.
아니, 돼요, 돼요.
어?
아, 됐나요?
어? 안 되는데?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아, 아니, 아니야. 이게 안 꽂혔어.
아니, 이걸 빼야 돼, 이걸 빼야 돼. 어, 된다, 된다, 된다.
원래 그거 아세요? 연습실의 모든 스피커는 안 되는 거? 아, 그냥 합시다, 그냥.
어어. 그냥 해요, 그냥 해요.
시, 시작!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여러분, 재밌어요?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
파리피플!
우후! 어!
아! 아, 빨리 해, 빨리, 아, 빨리 수빈이도 해주세요.
후끈 달아올랐네요. 네. 오늘 날씨 참 좋죠, 여러분. <laughs>
진짜 너무하네. 혼자 이렇게 민망하게 다 시켜놓고선.
음.
아, 수빈이도 오빠야 해, 해, 해주세요. 솔직히. 저보다 더 귀여우시잖아요. 저는 귀여운 멤버가 아니잖아요. 응? 자, <laughs> 시작.
오빠야, 내가 진짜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잠깐만, 헬, 헬륨 좀 먹을게요.
아, 아, 이것 봐요. 아후후. 아, 더워라.
네, 할게요.
아, <laughs> 왜 자꾸 헬륨을 왜 먹어요?
할게요, 다시.
오빠야, 내가 진짜
언니 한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좋아하는 사람이.
근데 헬륨 왜 먹었어요?
너, 너 하시라고요.
헬륨은 <laughs> 배고파서 먹었어요?
아니, 어, 배고파서.
오빠야,
할게요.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끙 앓다가
아니, <laughs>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죽어버릴 것만 가. <laughs> 립싱크가 안 돼요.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
음, 참 좋죠. 아니, 그래서 우리 십만 넘으면 뭐 할 거예요? 뭐, 뭐 보고 싶으세요, 여러분?
후렴 부분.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공약, 공약 빨리 얘기해요.
공약, <laughs> 공약, 공약 빨리 얘기해요.
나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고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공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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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약으로 투블럭 아니야. <laughs> 여러분, 우리 너에게 닿기를 아직 활동이 남았어요.
투블럭? 투블럭 여기 이렇게 밀고.
<laughs> 아, 아 잠깐만요. 어, 윙크, 윙크.
일단 수빈이 랩 깔고 가고.
<laughs>
수빈이 랩, 수빈이 랩 깔고, 음, 야자타임은 누구를 위한 야자타임이죠?
어... 야자타임, 저도 불편해요. 둘이서 하는 야자타임은.
아, 불편.
<laughs>
근데 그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수빈이는 일상이 야자타임이에요. <laughs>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야자타임. 레몬 먹기?
반삭.
레몬 저 진짜 잘 먹어요, 여러분. 지금 배고파서 레몬 한 다섯 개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연습실 탐방.
연습 탐방, 아.
밖에 나가요. 밖에 춥지 않아요?
아 아니. 저희 공략이 되게 까다롭거든요, 여러분. 십만, 십만.
십만! 벌써 십만이에요?
자, 일단 그러면 수빈이 랩 갑시다.
아, 지금 십만이라고요?
응, 십만 넘었어요.
에이, 거짓말. 진짜 십만이에요? 아, 잠깐만.
웃기는, 아, 예.
아니, 진짜 십만이에요?
십, 십만 지금 안 보이세요?
그러면 또 잠깐 틀어주세요, 그거.
응.
아, 나 진짜 이거 내가 해야 되나?
여러분 대충 짐작하시겠죠?
하, 근데 걱정돼요. 제가 안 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오빠야.
<laughs> 아, 어떡해. 갈게요. 강남대로 <laughs> 신호대기 중인 차 그 속에서 정말 꿈인 듯 저기 네가 보인다. 가던 발걸음을 멈칫 그 자리에 멈칫 지난날 우리 추억들이 보여져 아무 생각할 수 없... 아, 여러분 도와주세요. 갑자기 이 방에 추워졌잖아요.
재밌었어요, 여러분.
그죠? 아무래도 이십만 돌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걸크래요.
걸크러쉬. 어, 이십만 되면 아, 소정이 언니 노래는 너무 쉽잖아요.
음. <laughs> 이십만 되면 엑시 노래를 하자고 하시는데 목이 나오려나 오늘?
뭐 안, 뭐, 뭐 별로 안 좋아요? 오늘 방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어, 어, 자다 일어나서 좀 잠겼, 잠겼는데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죠? 자다 일어나가지고. 뭐 알람 다시 해달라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뭐 섹시 댄스 와우.
섹시 댄스요? 수빈이 섹시 댄스 가죠.
둘이서 플랭크 하라는데요?
에?
<laughs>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거 버티기 버티기.
오빠야 언니야 버전으로 언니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 밖에 몰라요.
언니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 네, 여기까지밖에 몰라.
사실 나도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사랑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중국어 노래.
중국어?
샨샨샨샨 부동 부동 부동
중국 노래는 그거죠.
찬미미.
몰라.
<laughs> 네, 그렇고요. 맛보기였고요.
음.
Cheers 해줘요.
아, 잔인한 여자라.
잔이라!
포동포동? 포동포동이라뇨. <laughs> 푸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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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뭐예요.
<laughs> 아, 지금 너의 얼굴이 포동포동하대.
뭐뭐뭐. 여러분 못 느끼셨어요? 제가 사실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아무도 몰랐죠?
어, 진짜 몰랐어요. 같이 사는데도 몰랐네요.
<laughs> 아, 그건 좀 속상하네.
<laughs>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아, 까마귀.
수빈아 요즘 선배는 안 찾아? 어, 헬륨 선, 헬륨 셰프.
음. 근데 제가 헬륨이 안, 안 받더라고요.
아, 그런 목소리도 있나요? 뭐 하세요? 스케일링 하세요? <laughs>
<laughs> 아.
아니, 그렇게 먹으면 안 되죠. 지금 입대기 더러워서 그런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입을, 입을 대시라고요, 입을.
아, 참.
아, 정말 재미없다.
아.
수빈이랑 브이앱 안 할래요, 다음.
왜요? 어머. 아, 우리 다음 주에 개강하는 거 아세요?
맞아요, 다음 주에 개강이에요.
설레죠?
설레요. 저희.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그 수강 신청을 <laughs> 망했지 뭡니까?
전 수강 신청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수강 신청은 스피드죠.
근심 걱정이 가득해요.
괜찮아요. 이번 학기는 학고 받지 말고,
<laughs> 제가 사실 학고 부자예요, 학고 부자.
잘리지 말고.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저는 사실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고백을 하는데 제가 사실 A 부자거든요. 성적표 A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사실 장학생 출신이에요. 왜요? 왜요? 아, 나 말고, 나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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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로 칭찬을 해주시나 해가지고.
왜요? 갑자기 불편했어요?
좀 부끄럽네요, 갑자기.
아무 생각 없이 했던 말인데.
그, 수, 수빈 씨는 원래 항상 설원이랑 콤비잖아요.
그랬어요.
<laughs> 어, 이걸 설원이가 본다면 이별을 선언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녀가 얘기해주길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별 선언을?
네.
마음이 식었나요? 어떻게 사랑이 변해요, 어떻게?
좀 그렇지 않아요? 보통? 언니 어떻게 생각해요?
어, 제가 보기엔 요즘 좀 설원이가 좀 약간 한눈을 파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요즘 선이나 약간 은서에게 더 사랑을 많이 주는 듯한 그런.
저한테 그런 현장을 많이 목격, 제가 많이 목격했어요.
아, 정말요?
용납 못하죠 또.
그러면 이제 설아 언니의 빈자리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거죠?
혹시 언니 보고 있으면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영상 편지. 이거 아마 팬분들이 또 그 부분만 클립해가지고 이렇게 볼 거예요. 분명 설아 언니가.
비지엠 좀 깔아주세요.
비지엠? 비지엠 알았어요. 지문, 지, 지문 좀 찍어주세요.
제 얼굴에 점 찍고 얘기하는데 <laughs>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비지엠?
잠깐만요. 됐어요, 됐어요.
또 이별할 때는 이 노래가 짱이죠.
아, 기대되네요. 아, 언니, 일 년 동안 너무 고마웠는데요. 그래도 <laughs> 수건은 좀 <laughs> 말하고 써줬으면 좋겠고요. 오늘 아침에 <laughs> 후드티에 보풀하기 뗀다고 내 돌돌이 몰래 쓰다가 걸렸는데 <laughs> 괜찮아요. 뭐 돌돌이 정도야. 앞으로 돌돌이 정도 언니한테 마음껏 빌려줄 수 있으니까 다른 애들 그만 찾고 수건은 써도 되는데 얘기만 꼭 해주세요.
두 분의 우정 영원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근데 아직 <clears throat> 떨, 떨 맞나?
아, 떨?
네, 아직 떨뚜가 아직 헤어진 건 아니니까 여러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지금 약간 권태기라고 하죠? 그런 기간이니까 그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너무 빨라서 읽을 수가 없어요.
음,
아?
이십만이 넘었나요?
벌써요? 아니, 아직 안 넘었어요.
아, 곧 있으면 이십만 원, 이십만 원?
<laughs> 이십만 원.
<laughs> 이십, 이십만이 넘겠네요. 여러분 하트 빨리빨리 누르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댓글이 너무 빨라가지고 요즘 읽는 책 있나요?
어, 그죠?
사실 저희가 오늘 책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좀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읽는 책 많죠?
되게
근데 갑자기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안 읽는 거 아니고요.
이, 제 언니 알잖아요. 제 침대에 책 많은 거 알죠? 혹시 책 가져왔어요? 에이, 설마.
저는 책을 항상 지고 다녀요. 제 분신처럼.
와, 너무 애쓰지 마.
너무 애쓰지 말아요.
진짜 언니 너무 애쓰지 말아요. 진짜. 진짜 또 읽은 척 하려고 여기 또 표시까지 해왔어.
아,
와, 너무한다.
아니 읽은, 읽은 척을 하려면 이 정도 센스는 있어야죠.
무슨 내용이에요?
아니 장난이고 저 진짜 책 많이 읽습니다, 여러분.
무슨 내용이에요?
이거는 어 이제 너무 다정하고 착한 여러분들을 위한 이제 솔루션이라고 하죠. 너무 착하게 살면 피해를 본다.
그래서 나쁘게 살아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쁘게 살아라는 아니, 아니지만 받아들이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털어버릴 건 털털 털털털 아 훌훌 털어버리고 <laughs> <coughs> 제가 어제 이제 이 책을 읽다가 감명 깊게 본, 아, 감명 깊게 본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응. 털털.
제가 또 요즘 수빈이가 또 힘들어 하길래 제가 또 수빈이를 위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우, 누구에게나 떠올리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습니다. 차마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싫은 경험이나 남부끄러운, 남부끄러운 실패의 경험과 같은 과거 말입니다. 너무나 잊고 싶지만 그 기억들은 어느 순간 갑자기 떠올라 머리를 감싸주게 만들곤 하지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런 과거의 고통으로부터 마음을 해방시키세요. 그런 고통에서 자유로워지는 좋은 방법은 과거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것. 과거, 과거를 서서히 씻어버리는 것입니다. 너무 좋은 책이에요, 여러분.
헉, 그때 이십만 돌파했어요, 지금.
아, 정말요?
따단딴 따단딴 딴.
이십만 뭐 할까요?
오, 이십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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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자는 거죠, 지금?
뭐 할래요, 여러분?
자꾸 할머니 게임이란데 할머니 게임이 뭐죠? 얘가?
선배 시리즈 한번 해주세요. 선배 시리즈 해달라는 분들 많은데.
선배.
책 할래요, 책?
선배.
초심 잃었네요. 옛날엔.
오늘 약간 뭐래도 재미가 없는 날인 것 같아.
아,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어떡하지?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이걸 보시고 계시는 만 명의 여러분들이 지금 다 웃고 있을 거란 말이죠.
선배, 저랑 오늘 끝나고 떡볶이 먹을래요?
노잼. <laughs> 노잼이에요.
아, 제가 맨날 하는 게 있거든요. 오늘의 운세예요. 오늘의 운세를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
언니 생일을 잠깐만요. 언니 생일이랑 십일월 육일 몇 시에 태어났어요?
십일월 육일입니다.
대략.
엑시.
<laughs>
엑시 섹시.
대충 몇 시인지 몰라요?
대충요?
아침인지 뭐 오후
어, 서울시!
진짜 몰라요?
몰라요.
밤, 밤인지 낮인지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 되는데. 몰라요.
언니 느낌에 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왠지 아침일 것 같아요.
아침. 그러면은 한 아홉 시쯤으로 해가지고 오늘의 운세. 오, 오늘의 운세는 어부지리 꼬여있던 일들이 해결되고 당신의 입지가 굳어지는 날입니다. 오, 성공의 확률이 이전보다 훨씬 높아지는 날이래요. 애정운 한번 볼까요?
<laughs>
이게, 이걸 무슨 의미죠? 애정운을 보는 게?
애정운은 그 재물은 어머, 일이 잘 풀려 나가니 뭔가 마음이 편합니다.
재물은 봅시다. 재물은.
다만 너무 무리해서 투자를 하는 경우는 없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무 무리를 하게 되면 오히려 당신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어머? 오늘 같은 날에 로또를 하면은 역효과니 조금만 사래요. 직장운 볼까요? 솔선?
그만하죠.
네, 알겠어요. 네. 비명소리 뭐예요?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비명소리가 뭐예요? 아, 제가 추측하기에 저 비명소리는 아마 손주연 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손은서 양.
오늘은 아, 뒤에 누구야? 뒤에 지금 뭐 오늘 오늘 아주
또 이거 한 번 또 나오고 싶어가지고 또.
뒤에 아주 많아요. 오늘 여기 출연하고 싶어가지고 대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정말 저희는 마음 같아서는 멤버들 얼굴 다 보여주고 싶은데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서 일단 제일 예, 예쁜, 내추럴한 <laughs> 모습이 제일 예쁜 저희가 저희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줄. 네.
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돼요. 오늘의 아무 말 잔치 어떠셨어요? 들리세요?
아,
어떠셨대요?
너무 진짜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고.
응, 응. 아, 진짜?
네, 그리고 멸치국수랑 그 잔치국수는 다음에 또 얘기를 하자고 하시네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다음에 진짜 멸치국수랑, 어, 수빈이는 멸치국수를 먹고 전 잔치국수를 먹으면서 이제 두 개의 차이점이 뭔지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찾아올지는 모르고요.
네.
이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삼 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 아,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성소랑 설아언니 브이앱 언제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성소가 너무 바빠요.
곧 할 거예요. <laughs> 아, 성소도 바빠요.
설아 언니도 바쁘지만 성소가 조금 더 바빠요.
네, 조금 더.
그래서 성소가 조금 여유로울 때 찾아올 예정이니까 그때까지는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잘 자요. 안녕. 어떻게 끄는 거지?